부처님의 깨달음은 온 그 <clears throat> 인류 성인들이 당할 수가 없습니다. 부처님의 그 깨달음, 그 법력은 모든 알았다는 그 성인들이 그 반태 미치지를 못한다. 부처님 깨달은 살림살이에 반도 미치지 못한다. 그런 때문에 오늘날 과학이 이렇게 참 발달해서 오직 칭찬하는 것은 부처님 깨달은 그 경지입니다. 다른 분들은 거기에 미치지 못한다 그 말이야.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우리 부처님께서 그 도솔천궁, 그거는 불보살이 거주하는 그러한 세계입니다. 도솔천궁에 그 다 계시다가 사바세계 교화의 일체 중생을 지도하는 그러한 인연이 도래한 줄 다 아시고 도솔천궁을 여의시고 <clears throat> 인도 가비라성 마야 <clears throat> 부인 태중에서 딱 10달간 머물렀다가 나오셨다. 거기에 대해서 오늘 법문을 할까 합니다. 미도솔하고 도솔천궁을 여의지 않고 왕궁에 내리셨다. 도솔천궁을 여의지 아니시고 왕궁에 내리셨다. 마야부인 태중에 나오지 않고 일체중생을 다 지도에 마쳤다. 이 참 훌륭한 그 깨달은 법문입니다. 그러면 이 어찌 된 기냐 그 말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이 부처님 도를 일생생활 속에 꾸준히 닦고 닦아서 또렷한 부처님과 같은 밝은 지혜의 눈을 갖추어오마 그거는 장벽이 없습니다. 그러니 <clears throat> 이러한 부처님 살림살이를 우리 모든 인류가 생활 속에 닦고 닦아서 부처님 살림살이와 같은 그러한 혜안을 갖춰야 됩니다. 그러면 억만년토록 편안한 진리의 낙을 누리는 동시에 고는 없는 법입니다. 고통은. 그러니까 미도솔하고 도솔천궁을 여의지 않고 이무 왕궁에 내리시고 마야부인 그 태중에 나오지 않고 이모 모든 중생을 지도에 마쳤다. 그렇게 일생을 하셨는데 산승이 그 <clears throat> 평을 하건대는 저성하고 저성하소서 소리를 나지막하고 소리를 낮추소서 이렇게 말했는 데는 큰 뜻이 있습니다. 이 말을 낙제를 하면 염라대왕이 잡아가지 못하고 하루에 만냥 황금을 써도 빚이 안 됩니다. 소리를 낮추고 소리를 낮추소서. 이 말은 낙처가 어디 있는 거 여러분 잘 알아야 이제 염라대왕이 잡아가지를 못합니다. 예? 그래 이제 이 부처님의 법은 아주 묘합니다. 그래서 이제 자, 그래서 안목만 그 지혜의 안목만 뚜렷이 갖출 것 같으면 천상 인간의 막 독보의 존재가 된다. 홀로 걸음하는 존재가 된다. 우리가 아주 금생에 이 법을 만난 집에 아주 신심으로서 아주 용기를 내 가지고 생활 속에 참선을 꾸준히 하실 것 같으면 막 다생의 업이 다 소멸이 되고 살아가는데 모든 애로 고통이 다 없어져 버립니다. 그러면 항시 부처님 용심 부처님 행위 그대로 나오는 법이다. 그러면 막 모든 부처님과 같은 30까지 30 이상의 거룩한 몸매를 막 갖춤으로 인해서 만사람이 다 좋아하고 천상천하에 뛰어나는 그러한 밝은 지혜의 눈을 갖춤으로 인해서 간혹마다 그 존경을 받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21세기 모든 지식인들은 매한 사람은 그 말할 것도 없고 매한 사람, 깜깜한 사람은 모든 영리한 사람들은 21세기는 선불교가 세계화 된다 합니다. 선불교가 세계화가 되면 모든 인류가 생활 속에 참선해서 지혜를 밝히면 가정이 행복하고 다툼이 없고 나라에 전쟁이 없고 모든 막 액난이 없는 법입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가 이러한 좋은 법을 만난 집에 금생에 멋지게 이제 잘 닦아야 되시겠다 그 말입니다. 우리 부처님께서 인연을 따라 사바세계에 이렇게 쭉 오셔서 연을 따라 이제 <clears throat> 설법을 다 하시다가 인연이 이제 마치 인연이 도래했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제일 깨달은 일성은 부처님께서 6년 고행 그때 깨달은 일성은 무엇이냐 것 같으면 내가 37일 동안을 깊이 생각하고 생각해도 내가 법을 설하지 않고 열반에 드는 것 같지 못하다. 이 깨달은 일성입니다. 맨 마지막에 열반 직전 40년을 제자를 데리고 쭉 걸어서 이제 열반 처소로 가시다가 쌀아쌍수 큰 나무 아래에 쉬시면서 여기서 내가 열반에 들이라 했습니다. 너희들 가사를 이 세제불을 폐해라 해놓고 오른쪽으로 딱 누워서 막 가셨거든요. 이 참 열반생이 이리 희워합니다. 모든 고통에서 막 초연해 있습니다. 이러한 거룩한 부처님의 깨달음을 이제 모든 인류가 생활화함으로 인해서 막 그렇게 되는 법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그렇게 하시고 깨닫기 전에 이제 <clears throat> 깨달은 후 가지고 마지막 법문을 이제 또 하시기를, 내가 49년 동안 가지가지요 84,000 법문을 설했지만 실로 한 글자도 설한 바가 없다. 이 싹 거두고 가는 법입니다. 이 가위지혜로 다 예를 아는 분이다. 진리의 예를 아는 분이다. 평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 화장을 하고 나니 막 팔곡사두 사리가 쏟아나서 막 동서양으로 그 사리탑을 모시고 오늘까지 그래 오는 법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부처님께서 이제 <clears throat> 그렇게 멋진 일생의 모습을 그렇게 다 보이시고 이제 적적 그 삼매 가운데 이제 이 몸이 다 하면은 적적 그 깨달은 그 삼매의 낙에 다 안주하는 것입니다. 삼매낙에 딱 편안히 정 가운데 안주하면 막 눈 깜짝할 사이에 사바세계 막 몇천 년이 흘러가는 법입니다. 그래서 그 고요한 정멸 가운데 편안히 그 가운데 딱 삼매에 안주하실 것 같으면, 그래 이제 또 그렇게 계시다가 이제 시절 인연이 돌아오면 또 몸을 나타나서 오시고 오시고 하는 것이 이제 불보살의 그 등상교화하는 인연입니다. 부처님께서 열반하신 후에 이 49년간 설교한 것을 편찬을 해야 되겠는데, 그 1등 마 비구들 견체가 있는 이들 다 모았어요. 모았는데 아난존자는 부처님 법성마다 다 참여해가지고 49년간 법문한 것을 다 담아놨어요. 총명제일이거든.
한 대목도 잊은 배가 없단 말이야. 한번 들으면 그대로만 다 있다. 그래가지고 부처님 경전을 이렇게 <clears throat> 예, 다 법문집을 막 결집을 하려 하는데 있어서 참여를 하려 하니까는 가섭존자 부처님 상수제자입니다. 너는 부처님 경전 결집하는데 참여할 자격이 없다 하거든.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부처님 49년 설법을 다 마음 가운데 다 저장을 해놨는데 참여할 자격이 없다 하니 기가 막힌단 말이야. 그래서 <clears throat> 물었어요. 가섭존자에게 아난존자가 부처님 49년 설법하신 밖에 또 가사를 전하고 발우를 전한 밖에 무슨 법을 전했습니까? 그렇게 물었습니다. 문전에 찰간대를 거꾸리라 그랬습니다. 이제 큰 절이 이제 형성이 되고 이리 되면 이제 절에 들어가는데 만자기를 딱 꽂아 놓습니다. 꽂아 큰 당에 꽂는 그 당기가 있지요. 꽂아 놓으면 이제 거기는 이제 절마다 꽂는 게 아니라 그 지도자가 있는 그 절만이만 꽂습니다. 큰 절, 큰 스님이 거하는 그러한데 이제 큰 깃대를 꼽아 놓는 거 있는데 문전에 찰간대를 거꾸뜨리라 그러시거든. 부처님께서 <clears throat> 이발에 무슨 법을 또 달리 전한 바가 있습니까? 하니 문전에 찰간대를 거꾸뜨리라. 이것이 화두가 돼가지고 3, 7일 동안 높은 바위에 앉아서 막 조롱 막 수십 진로 막 밑에 떨어져 직사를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생사를 떼놓고 이 부처님 법을 깨달아야 되겠다. 그렇게 용맹심을 내가지고 큰 높은 바위에 근근히 올라가가지고 막 그어서 3, 7일 동안 용맹정진을 했습니다. 용맹진을 했는데 조룡만 수십 진 낭떠러지에 떨어져서 전신이 박살이 났기니 다른 생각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오로지 막 하두 한 생각뿐이다. 거기서 용맹정진을 해가지고 깨달았습니다. 부처님께서 <clears throat> 가사와 발우를 전한 밖에 또 어떠한 법을 전했습니까? 아니, 문전에 철간대를 꺾어뜨리라. 그 화두를 들고 오매불망 씨름해서 막 31일, 21일간 용맹정진하다가 깨달아가지고 와서 막 답을 딱 했거든요. 답을 하니 바른 답을 하니까 이제 그때서 부처님 굉장히 동참하는데 막 같이 했습니다. 그러니 이제 이 중생의 식견과 이 깨달은 식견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보는 것이 차별이. 그런 때문에 이제 이 깨달아야 부처님 살림살이를 다 깨달아 볼 수가 있고 바른 번역을 할 수 있고 바른 결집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 모든 대중도 바른 참선을 해가지고 생활 속에 바른 지혜의 눈이 열리면 그만 그때는 삼생의 업이 막 다 소멸이 되고 과거, 현재, 미래의 지은 습기의 못난 업이 다 소멸이 되고 억만년이 다하도록 부처님 편안한 진리의 낙을 누리는 그런 삶을 살 겁니다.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부처님도 제일 <clears throat> 출가 동기가 어디에 있었냐 그 같으면 생로병사, 나고 늙고 병들어 죽는 것, 여기에서 출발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출발이. 인생은 왜 생로병사를 겪으면서 이렇게 고통 가운데 살아야 되느냐. 여기서 이제 착안을 하셔가지고 부귀공명 그 왕궁을 뛰쳐나가지고 그 설산에 들어가서 고행 정진하다가 참나의 그 본바탕을 벗었습니다. 참나의 본바탕. 참나의 본바탕에는 모든 나고 늙고 병들어 죽는 이게 없습니다. 그 과정을 체득해서 인간의 세계의 진리의 교주가 됐다는 겁니다. 그 당체를 설파한 이는 현재 없습니다. 현재까지. 오직 부처님이지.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부처님같이 이렇게 정진에 몰두해서 이제 생로병사가 없고 마음의 고향에 이르면 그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산승이 이제 항상 화두를 타러 오는 일에 있어서는 부모에게 나기 전에 어떤 것이 참나던고 그러다. 참나의 근원의 모든 진리가 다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가 일을 하나 장사를 하나 농사를 지거나 산책을 하나 집안 생활에 일일이 돌보는 가운데 오매불망 간절히 어떤 것이 참나던고 천번 만번 의심을 하는 여기에 아주 자리가 잡히고 모든 잡념이 다 없어지고 미워하고 고하는 생각이 싹 없어지고 욕심, 시기, 질투, 공포, 불안심이 싹 없어집니다. 그러면 막 그 하도 한 생각에 막 무르익어져서 막 시간도 모르고 막 이렇게 흐르고 흐르다가 막 보고 듣는 것을 다 잊어버리고 흐르고 흐르다가 홀연히 사물을 보는 찰나에 화두가 박살이 나오면 막 억만년 전 자기의 참 마음의 고향에 막 드러나는 것입니다. 마음의 고향이 드러나는 그 가운데 84,000법문이 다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모든 불자 나고 날 적는다 부처님과 같은 복락을 누리고자 할진대 참나를 바로 봐야 된다. 참나 가운데 진리가 다 있습니다. 그러니 가고 앉고 눕고 농사짓고 장사하는 그 가운데 부모에게 나기 전에 어떤 것이 참나던고 이렇게 화두를 챙기고 의심하며 막 여생을 멋지게 사는 겁니다. 필경의 마지막 한마디는 어떠한 것인고 그 말이에요. 장억 강남 삼월리 자고제처 백화행이로다 나 무아이미 타불. 장억강 길이 생각한데 강남 땅 춘삼월 3월리에 자고새가 우는 곳에 일백꽃이 향기롭다. 이러한 진미를 우리가 수용할 때 부처님과 같이 진리의 낙을 동참하게 될 것입니다. 예.